애성사가 많이 있다고 속아야 되거든.
예, 맞아요.
그 나는 이제 속으면은 우리 마누라 왈.
예.
왜 그냥 가만 놔둬 속냐고 또 막 말하고 그래.
예.
그래서 안 속아버려. 때 놔두면은 또 이렇게 안 속아준다고 또 난리를 쳐.
예,
이게 그냥 나는 마누라 종잡을 수가 없어. 내가 하는 게 마라 반대로 나가니까. 내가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안 간다고 그러고, 오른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안 간다고 그러고. 나만 그런 거 아니야. 모든 남자들이 그런 마누라하고 같이 살아. 그래서 마누라 비같이 사는 것이 그래도 행복이다 그 말이야.
남자의 비애. 맞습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서.
헐 낫죠.
어, 나서.
총삼이 봐서 안 봐서.
총삼이가 하늘에 계신 여보 불러봐야 하늘에 계셔 와가 안 오잖아.
아무
이게 옆에 있는 마누라 여보 하면 금방 오거든.
맞아요.
하여튼 싫은 소리나 어쩐다 하더라도 옆에 있는 것이 최고예요.
노랫소리야, 노랫소리. 노랫소리라니까.
암, 마누라 잔소리를 노랫소리로 들어야지요.
예, 예. 어, 그렇습니다.
마누라가 없으면 그 잔소리를 어떻게 듣겠어.
그래, 누가 들어? 누가
마누라가 어저께 요거 마늘 안 뽑고 낚시 갔다고 난리가 났네. 그러니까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할 수 있간데 마누라 말 들어야지.
밥 얻어 먹으려면 해야 돼요.
요걸 이제 아자자자자 요거를 이제 마늘을 뽑아. 원래 올해 농사는 마늘이 아주 잘 땄어.
예.
다른 사람들 전부 다 고자리 먹었다는데 우리는 고자리도 안 먹고, 어이, 마늘 잘 땄던겨.
예, 잘 됐네요.
잘 땄어.
예.
이제 뽑아다가
말려야지 또.
말려야지. 나이 먹고 늙어서는 마누라 말을 잘 들어야지. 그래야지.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잖아요.
그래야지 신경이 편해. 또, 또.
허리 운동도 하고 마늘도 뽑고.
어. 어.
<laughs> 시작.
국민보건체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다음은 허리운동. 하이. 하나, 둘, 셋, 넷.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대야. 어, 벗어불고 맨발로 뛰어라.
맨발로 시켜. 예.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laughs>
발 지압도 되네.
으, 지압도 되고. <laughs> 역시 박사는 박사야. 도 박사가 박사야. 거기도 지압 효과 있겠다.
있죠.
마늘로 했더니 얼마나 좋겠어.
예, 예.
마늘, 아, 요런 가지고 뚜껑을 지었다.
좋은.
마늘 지압.
<laughs>
마늘의 길을 발바닥을 통해서 혈관을 통해서 뇌까지 올라간다.
예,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아침에 마늘 캐는 요것도 일이라고 허리가 뻐끈하다. 요 농사를 지어가지고 마늘 심어봤자 사먹는 것이 제일 싸기는 하거든. 자, 오늘 아침 마늘 작업 끝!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따 시원하네. 야, 바람이 씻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준 천수를 받아갖고 쓰고 있습니다. 요 황토물이 잡은다.
예.
황토물이 맥이 빠가다리 잘 먹었구만. <laughs> 나는 요 물만 보면 빠가다리 맥이 막 낚시하고 싶어. 이 사람은 자기가 생각한 대로 봐준다고.
맞아요. 운명도 그리 바뀐답니다.
그렇지.
생각한 대로.
나는 날마다 생각을 못한 생각이야. 오늘도 재밌다.
재미없는 일은
재미없는 일은 진짜 뭔 일 하더라도 헌신 해. 마누라가 해라고 하면 나는 다 해. 에, 내가, 내가 편을 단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내가 신경이 편을 나면 엄처시하에 설치 있지 않지. 대들지 마라. 싸우면 왜 나오냐. 솔직히 싸운다. 딱 오면은 살짝 피해버려.
빗기면, 빗기면 딱 소리가 안 나요.
잔소리하면 안 들어버려.
예.
<laughs>